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 10월 8일 오후 5시 70차 불법 프로그램 관련 제재 안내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9월 30일부터 10월 6일까지 제재당한 계정이 18만 3,412명으로 7월 이후 가장 많은 숫자의 핵쟁이들이 정지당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제재 계정 숫자만 알리고 계정 명단을 볼 수 없었지만 최근 69차부터는 제재 명단을 볼 수 있습니다. 공지사항 우측 상단에 첨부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핵쟁이들의 인게임 닉네임을 볼 수 있는데요. 전부 나오지는 않고 뒷 세 자리는 필터링 되어서 닉네임이 공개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핵신고를 통해서 1일 정지만 당한 건지 아님 영구정지를 당했는지 알고 싶다면 컨트롤 F를 눌러서 아이디를 검색하시면 영구정지를 당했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70차 제재 명단은 10월 3일 펍지 자체 개발 신규 안티치트 솔루션이 적용되고 첫 번째 제재 명단이었는데요. 22차 패치에서 랭킹 시스템이 도입된 영향과 서버 선택이 삭제되고 핑 매칭 시스템으로 인해 인게임 내에 많은 유저들이 핵을 체감하는 게 그전보다 훨씬 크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 10월달도 3주가 남았기 때문에 픽스 펍지 기간 안에 좋은 성과를 유저들에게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저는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